행복과 웃음을 주는 웃음 레크 댄스 강사 정정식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어, 새해 건강하시죠? 어, 오늘은 여러분과 아, 지금 너영 나영이라는 노래 제목을 가지고 아마 이게 어, 지금 양지은이가 많이 불렀어요. 지금 요즘 나와가지고 제주도에 그 자랑을 하면서 제주도 민요라면서 굉장히 많이 불렀는데, 저희들은 오늘 이동혁의 노래를 가지고서 여러분들과 수업을 시작하려고 그래요. 하기 전에 우리 약간 좀 몸 좀 풀어볼까요? 여러분들 어, 뒤꿈치를 좀 이렇게 들어주세요. 들어주시면 이게 근육과 어, 혈전이 없어진다 그랬죠? 까치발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가지 쉴 때까지 한번 까치발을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까치발?
네.
네, 어, 이게 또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까지만 풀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잠잠 해보셨죠? 졌다 폈다, 졌다 폈다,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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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이거를 옆으로 좀 해주세요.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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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오른쪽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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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이걸 하면 어디가 좋을까요? 머리.
혈액순환.
혈압이 낮아진다 그래요. 머리도 좋은 거 확실해요. 그래서 지금 내가 너영 나영에는 박수와 잠잠잠을 넣어가지고 어, 여러분과 같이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 번 설명하겠어요. 너영 나영이 너나 나나예요. 그래서 너나 나나, 너영 나영. 그 다음에 두리둥실 굴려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 우는 새는 때 일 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어, 호박은 둥글고 맛이나 좋다 그랬죠. 하나 둘, 맛이나 좋다는 셋 넷. 사람은 늙으면 무엇에나 쓸까요? 할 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저다른 할 때 저다른 하면서 크게 돌려주세요. 또 왼쪽도 하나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박수. 박수를 칠 때는 몸도 가주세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좌측으로.
오른쪽으로 치고 여기에 어, 지금 너영 나영 이거 또 한 주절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어디 올라갈 때 어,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뭐냐면은 어, 아우 이게 아, 백록담 백록담 건너갈 때는 누가 돼서 누이 동생 됐다 그랬죠. 근데 한라산 올라갈 때는 신랑각시가 돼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요 귀절을 가지고 다 따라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참사랑이로구나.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이 그리워 운다. 호박은 늙으면 맛이나 좋고요, 사랑이 늙으면 무엇에나 쓰나. 저 달은 둥근 달 산 넘어가는데 이 몸은 언제나 님을 만나가나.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참사랑이로구나. 백록담 올라갈 땐 누이 동생 하더니 한라산 올라가니 신랑 낚시가 된다. 높은 산 산상봉 고고한 소나무 누구를 믿고서 왜 홀로 앉았나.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참사랑이로구나.
어, 여러분 오늘 수업은 마치는데 어, 여러분들과 제가 생각이 난 게 있어요. 제가 수업을 끝나면서 여러분과 인사하는 게 있는데 한번 그거 지금 연습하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지금 어, 여러분 내 튼튼 그거 생각나세요? 시작. 내 튼튼. 그 다음에는 어디지? 그 다음에는 마음. 마음 튼튼. 마음 튼튼. 또 그 다음에는 몸 튼튼. 그래서 하나 둘 셋 하고 하하하 이렇게 웃었었어요. 그거 기억나죠?
네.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내 튼튼 마음 튼튼 몸 튼튼. 박수 시작. 아 시작. 아 한 번 더 시작. 아 수고하셨습니다.